에이아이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날씨와 생활입니다. 유월의 첫날인 목요일은 전국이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남부 지역 곳곳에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특히 제주도 해안가에는 너울성 파도가 강하게 밀려오겠으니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고요. 전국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을 보이면서 공기질 깨끗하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외출하실 때 우산 꼭 챙겨주셔야겠습니다. 경북은 오후부터 비 예보가 들어있는데요. 예상 강수량은 오 밀리미터 내외로 산발적인 빗방울이 떨어지겠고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비 피해 없도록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경북 아침 최저기온은 영주 십이 도, 안동 십사 도에 분포합니다. 낮 최고기온은 경주와 문경 이십육 도, 대구 이십오 도에 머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주 후반까지 대체로 구름 많은 날이 많겠습니다. 예년보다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다가오는 주말과 휴일에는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을 전망입니다. 앞으로 만만치 않은 더위를 보일 텐데요. 구름 사이로 내리쬐는 햇볕도 강하겠고요. 오존 농도가 높게 치솟는 만큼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유월 이일 금요일부터 유월 육일 화요일까지 아침 기온이 십삼 도에서 십구 도에 분포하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이십삼 도에서 이십구 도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주변 기압계의 흐름에 따라 예보가 변경될 가능성이 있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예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 앞바다가 비교적 잔잔히 일겠으나 곳곳에 바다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해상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생활정보입니다. 유월의 제철 음식 장어는 각종 영양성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기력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여름철에 활력을 더할 수 있도록 제철 음식으로 건강관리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